오늘 시편 육십오 편 사 절에 있는 말씀, 이 말씀을 통해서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이유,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여러분, 성경은 믿는 사람은 항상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예수님 안에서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 이하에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대로라고 하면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기 위해서는, 믿는 사람답게 살기 위해서는, 또 믿음으로 산다고 하면은 항상 기뻐하며 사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것이 맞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그것은 쉽지 않은 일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느낌이라는 게 있고 감정이라는 게 있고 생각도 있고 마음도 있고 또 어떤 환경 속에서 내가 보는 것도 있고 듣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그런 것이 있는데 어떻게 항상 기뻐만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도 성경은 기뻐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사람은 두 종류의 사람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한 사람은 정신병자. 그 사람은 뭐든지 다 판단이 안 되기 때문에 무조건 다 허허허 하고 살아갑니다. 두 번째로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사람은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는 대로 진짜 믿는 사람. 여러분이 진짜 믿는다고 하면은, 제가 진짜 믿는다고 하면은 항상 기뻐하는 것이 정답입니다. 그런데 항상 기뻐하지 못한다고 하면은 우리들은 정신은 정상인지 모르는데 믿음은 정상이 아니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성경 말씀에 우리들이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이 짧은 말씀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환경을 뛰어넘고 내 조건과 여건을 생각하지 않고 정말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이유를 여러분에게 말씀을 드릴 때 이 말씀을 통해서 오늘 하루도 항상 기뻐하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첫 번째로 저와 여러분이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주님께서 나를 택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오늘 성경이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택해 주셨기 때문에 항상 기쁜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이 외로워지고 쓸쓸해지고 힘들어질 때 물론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대개 보면은 소외되었을 때, 남들에게서, 많은 사람들에게서 내가 소외되었을 때 사람들은 실망하고 절망하게 됩니다. 여러분, 소외되었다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선택을 받지 못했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자, 학교에서 시험을 봤는데 떨어지고 회사 시험을 봤는데 떨어진 사람이 기뻐할 수 있을까요? 기뻐하지 못합니다. 물론 우리들은 그런 사람 보고 야, 더 좋은 일이 있을 거야, 그렇게 위로는 하지만, 아, 오히려 잘 됐어, 이렇게 위로도 하지만 사실은 선택을 받지 못했기 때문에 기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가 선택을 받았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한없이 기쁠 것입니다. 주변 사람들은 다 떨어졌는데 자기만 붙었어요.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여러분, 누구에게 선택을 받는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기쁜 일입니다.
우리는 누구에게 선택을 받았다고요? 천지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인이 되시고 주관하시고 섭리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하나님께 선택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런데도 기쁘지 않다고 하면은 정신이 이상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이 사실을 진짜 믿습니까? 진짜 믿는다면은 기뻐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선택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놀라운 일들이 우리들에게 일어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선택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구원을 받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구원을 얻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죄 용서를 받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영원히 살아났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택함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사랑받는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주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보호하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냥 지켜주시는 것이 아니라 졸지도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불꽃 같은 눈으로 나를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택함을 받았다고 하는 것은 그것뿐이 아닙니다. 내 앞날이 보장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왜? 내가 주 안에서 믿음으로 살아가기만 하면은 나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수밖에 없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데도 안 기쁘십니까? 우리는 하나님께 선택을 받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 사실을 깊이 기억해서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도 사랑하고 계시고 나를 지금도 인도하고 계시고 나는 주 안에서 잘 될 수밖에 없다고 하는 믿음을 통해서 항상 기뻐하는, 어떤 일이 있어도 기뻐하는, 어떤 환경 속에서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저와 여러분이 항상 기뻐할 수 있는 이유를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가까이 오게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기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옛날에 사극 같은 걸 보면은 왕이 신하들 보고 가끔 그런 얘기를 하죠. 옥좌에 쫙 앉아가지고 짐에게 가까이 오너라. 여러분, 어떤 사람에게 가까이 오라고 이야기합니까? 첫 번째로는 믿을 만한 사람이니까 가까이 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사람이니까 가까이 오라는 얘기예요. 아니면 다른 사람들이 듣지 않아야 될 비밀을 이야기하기 위해서 가까이 오라고 하는 거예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죠. 그런데 그런 대우를 받는 사람은 어떨까요? 왕에게 내가 그런 대우를 받고 있다. 그냥 좋아요? 목에 힘이 막 들어갈 거 아니에요. 그것뿐만 아니라 얼마나 권력을 가지고 권세를 가지고 자신감을 가지고 당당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는 천지 만물을 다스리는 권세를 가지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까이 올 수 있도록 허락해 주신 사람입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 마음속에 믿고 당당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드린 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까이 오게 하셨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를 지극히 사랑하신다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좋은 것을 예비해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른 사람은 알지 못하고 인간적인 지식을 가지고 깨닫지 못하는 천국의 비밀을 나에게 알게 해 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대단한 사람입니다. 더 대단한 것은 가까이 갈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우리는 언제나 내 사정을 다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들이 사정을 이야기하고 기도할 때 언제 제약하셨습니까? 한계를 두셨습니까? 아니요. 언제든지 어느 때나 다 하나님께 이야기할 수 있어요.
아멘.
그것뿐만 아닙니다. 매일매일 어떤 시간에서도 우리는 하나님 만날 수 있어요.
아멘.
자다가 일어나서도 만날 수 있고, 죄송하지만 화장실 가서도 만날 수 있고, 밥 먹으면서도 만날 수 있고,
아멘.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하지 못하는 가장 깊은 이야기를, 내가 하지 못하는 정말 어려운 일을 하나님께는 가까이 가서 이야기할 수 있어요.
아멘.
이 특권이 저와 여러분에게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가까이 오도록 허락해 주셨습니다. 이 사실이 감사하지 않습니까? 이 사실을 믿습니까? 그렇다고 하면은 여러분 기쁨으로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될 수 있으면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가십시오. 수많은 크리스천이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더 하나님께 눈에 띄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어떤 사람이 눈에 띌까요? 더 가까이 가는 사람. 무엇으로 가까이 가는 사람? 하나님께 믿음으로 가까이 가는 사람, 기도로 가까이 가는 사람, 찬양으로 가까이 가는 사람, 이런 사람을 하나님께서 더 보시는 것이에요. 제가 하나님은 아니죠. 그러나 제가 생각할 때 하늘에서 이렇게 내려보시면서 더 눈에 띄는 사람이 있을 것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께 눈에 띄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하되 더 뜨겁게 기도하고, 믿음 생활하는데 하, 쟤는 정말 마음에 들어.
아멘.
어쩌면 저렇게 내 마음에 딱 맞게 신앙생활을 할까? 그런 사람에게 더 눈에 띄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께 눈에 띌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기도를 할 거 아닙니까? 전 세계에서 수많은 교회에서 예배를 드릴 것 아닙니까? 그 가운데서 여러분이 가장 눈에 띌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가장 기도로 가까이 가시고 가장 믿음으로 가까이 가셔서 주님께서 그 기도를 응답하시고 그 믿음을 통해서 여러분에게 역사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마지막 세 번째로 우리들이 기뻐할 수 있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나를 만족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만족하고 사십니까? 그런데 사람들은 만족이 없어요. 가졌어도 더 갖고 싶고, 올라가도 더 올라가고 싶고, 잠을 자도 더 자고 싶고, 먹었어도 더 먹고 싶은 게 사람이에요. 여러분 보십시오. 권세가 있다고, 권력이 있다고, 인기가 있다고 참 만족하고 삽니까? 더 높아지려고 하고 더 가지려고 하고 더 인기를 누리려고 합니다. 그런 것을 갖다가 가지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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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안 되니까 우울증에 걸리고 그로 인해서 심지어는 자살도 하는 거예요. 아무리 권력 있고 권세가 있고 돈이 있어도 그런 분들은 더 스트레스 받는 거예요. 물론 잘 살아야 됩니다. 돈도 있어야 됩니다. 물론 출세하면 좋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참 만족이 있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참 만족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떻게 하셨다고요? 만족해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참 만족은요, 참 평안이 있을 때 가능한 겁니다.
아멘.
우리들이 늘 이야기를 하지만 돈이 있어도 마음이 편치 않으면은요, 그 돈 필요 없어요. 아무리 진수성찬이 있어도요, 마음이 편치 않으면 아무리 먹어도 소화가 안 돼요. 아무리 좋은 집에 살아도 참 평안이 없으면 매일 불안하고 초조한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성경 말씀을 보십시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오늘 저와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참 만족, 참 평안을 주신 것을 잊지 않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이 참 만족, 참 평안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습니다. 다른 곳에 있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을 드린 대로 돈과 명예와 지위가 있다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 말씀은 주의 전에 참 만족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주의 전이라고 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주님의 말씀 안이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그 안에 풍요가 있고 그 안에 안정이 있고 그 안에 평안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항상 이 말씀 안에서 참 만족을 얻고 참 평안을 얻고 기뻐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